안녕하세요. 평택 보임안경원입니다. 레이벤 Daddy-O라는 제품이 들어왔고요. 품번은 이공일육 번입니다. 오벌형 스타일이고 어, 오클리 아이자켓이랑 굉장히 디자인이 흡사한 타입입니다. 근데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전면부 커브가 좀 옅, 옅게 나왔어요. 그래서 아시아권 사람들이 써도 굉장히 좀 좋은 그런 모델입니다. 제가 한번 비교해 볼게요. 아이자켓 실버 모델이고요. 지금 보시다시피 전면부 커브가 좀 굉장히 강한 모델인데 코패드가 그래도 달려있기 때문에 좀 쓸만하거든요. 그나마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이자켓은 조금 더 날렵하고요. 지금 보시다시피 얼굴에 좀 달라붙는 게 특징입니다. 근데 오클리 말고 지금 레이벤 Daddy-O라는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전면부 그 프레임 커브가 좀 옅게 나와가지고 좀 작-, 작게 나왔거든요. 그래서 쓰기가 굉장히 좀 편안한 것 같습니다. 아까 전에 아이자켓이랑 뭐 느낌은 사뭇 비슷해요. 지금 보시면 얼굴이 끝에 라인 살짝 닿는 거는 비슷한데 제가 느끼는 착용감은 이 코 부분의 안착이 굉장히 좋고요. 어, 아이자켓보다도 좀 날렵한 감은 좀 덜하지만 보시면 아이자켓이 약간 좀 V자 컷으로 이렇게 올라가잖아요. 근데 Daddy-O라는 상품이 약간 좀 플랫하게 나오면서 좀 오벌형이랑 좀 믹스 매치된 그런 타입인 것 같아요. 착용감은 오히려 저는 아이자켓보다는 이 레이, 레이벤 Daddy-O라는 상품이 훨씬 더 편한 것 같습니다. 좀 무난하고 좀 요즘에 이런 오벌형 타입, 좀 Y two K 감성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좀 핫한 그런 모델일 것 같고, 아, 하나 알려드리자면은 다리 기장이 생각보다는 길진 않아요. 그래서 얼굴이 오히려 앞뒤로 긴 장두형인 타입들은 어, 다리 기장이 조금 짧다고 느끼실 수 있거든요. 좀 얼굴이 크신 분들이라든지 앞뒤로 얼굴이 좀 긴 분들, 그런 분들은 좀 오히려 피하시는 게 더 유리하실 것 같아요. 레이벤 Daddy-O 상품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평택 보임안경원에 편하게 연락 주시면 할인가랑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